삼월 삼십일일 말씀의 실재. 우리는 신성으로부터 났습니다. 자녀 된 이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며 여러분은 그 거짓 예언자들을 이겼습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구절에 나오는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에 대한 오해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를 하나님 편에 서다라는 뜻으로 생각하지만 그것은 맞지 않습니다. 사도 요한의 해석은 어떤 면에서도 모호하지 않으며 이 구절의 뜻은 누구의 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단순히 당신이 신성으로부터 왔다는 의미입니다. 즉, 당신의 기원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에서 말하는 내용과 매우 가깝습니다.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나려면 그리스도가 반드시 당신 안에 계셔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당신 안에 계시려면 당신은 반드시 그분을 영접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오늘 본문 구절의 후반부는 이 말씀에 대한 신빙성을 줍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분은 당신 안에 계셔야 하신 것입니다. 그분이 당신 안에 살기 위해 당신을 낳으셨다는 사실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당신 안에 사시는 더 크신 분으로 말미암아 당신은 모든 어둠의 세력과 악을 조장하는 악한 영들에 대한 완전한 승리를 거둡니다. 확대 번역본이 이 구절을 얼마나 아름답게 표현했는지 보십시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에게서 났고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느니라. 그들, 적 그리스도의 대리자들을 이미 패배시키고 승리했나니 이는 너희 안에 사시는 분이 더 크시기 때문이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당신은 신성으로부터 났기 때문에 고난, 문제, 슬픔, 고통, 부패한 영향력을 일으키는 대적과 그들의 사악한 계획에 승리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더불어 왕 노릇하는 자입니다. 우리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에게서 난 자들입니다. 세상에 있는 보다 더 크신 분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는 어떤 사람일까요? 십삼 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도 말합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오 절도 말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같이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하나님에게서 났고 내 안에 계신 분이 더 크시기 때문에 나는 세상에서 악한 계획을 주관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과 악한 영들을 이겼다고 담대히 선포합니다. 나는 세상의 슬픔, 고통, 부패한 영향력을 이겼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항상, 항상 승리합니다. 아멘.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하나님에게서 났고 내 안에 계신 분이 더 크시기 때문에 나는 세상에서 악한 계획을 주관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과 악한 영들을 이겼다고 담대히 선포합니다. 나는 세상의 슬픔, 고통, 부패한 영향력을 이겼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항상 승리합니다. 아멘. 재정적 부요를 위한 고백기도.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 형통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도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너의 재물과 너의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너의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심은 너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예수님께서 부유한 자로서 가난하게 되심은 나를 부유하기 위해서 값을 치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부유한 자입니다. 나는 가난할 수 없습니다. 나는 모든 일에 언제나 넉넉합니다. 나는 왕의 자녀입니다. 이 세상 우주 만물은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성공은 나의 것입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이면 후사, 곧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상속자입니다. 내 삶은 영광의 기업으로 충만하고 부요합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부요한 자입니다. 내게는 물질의 부족함이란 없습니다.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기 원하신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의 값을 치르셨을 때 우리의 가난함의 값도 치르시고 아브라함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것을 가지신 부요한 분이셨지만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기 위해 가난하게 되심으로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굶주리는 경우가 있을지라도 예수님을 의지하는 나에게는 모든 것에 풍족하고 부족함이 없는 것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 말씀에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내게 땅의 아름다운 소산으로 채우실 뿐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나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모든 일에 넘치게 하심으로 나는 모든 선한 일을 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내게 주시는 그 말할 수 없는 풍성함을 나만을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이웃을 위한 사랑의 도구로 쓸 것입니다. 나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훈련하여 더 큰 믿음으로, 더 큰 축복을 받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겠습니다. 나는 심고 거두는 법칙을 훈련하여 더 큰 믿음으로, 더 큰 축복을 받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복이 되겠습니다. 나의 풍요는 차고 넘쳐서 모든 일에 항상 넉넉하여 하나님이 내게 시키는 모든 착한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재물을 주님께서 내게 필요를 보여주시며 인도하시는 곳에 기꺼이 심고 나누겠습니다.